아, 오늘 운양역 앞에 거기에 이제 그 유도장이 있는데 별 다섯 개라서 한번 구경 삼아 배울까 싶어서 이제 접수하러 갔었거든요. 그 가면서 구두를 깨끗한 거 신고 하니까 이제 관장이 애들 보고 야, 구두 신발 정리해드려 그래갖고 막 구두를 만지고 막 하려 그런 거 내가 벗어서 했는데 잘 안 벗어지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찌어찌 해서 이렇게 벗었는데 아휴, 이게 양말이 막 떡이 돼서 눌어붙고 이리 되고 이 안에 막 이 끈적끈적한 이게요. 여기도 끈적끈적한 거, 이 막 덩어리들이 체육관 그 하얀 타일 바닥에 다 떨어져 가지고 막 애들 왔다 갔다 하는데 밟아갖고 막 온데 칠갑을 다 하고, 그 다시 신으니까 발가락이 이 발이 딱 앞에 붙어버리니까 발가락 여기가 막 아파가지고 땡겨가지고 그래갖고 막 쫄룩쫄룩 하면서 신지도 못하고 이러고 돌아다녔어요. 꺾, 꺾어지지도 안 하고 막 아프고 끈적끈적 전부 다 끈적끈적해요. 지금 끈적끈적끈적해요. 아, 이거 구두 좀 잘 만들지 개새끼들. 전부 조금 시간만 가면 전부 다 상하게 만들어 가지고. 여기도 이거 봐요. 막 뒤에 이거 고무가 삭아가지고 이래가지고 막 이런데 양말 같은데 막 덩어리들이 이게 난 몰랐어요. 체육관에 하얀 바닥에 막 고무 덩어리들이 막 시커먼 게 있는데 끈적끈적하더라고. 보니까 내 발에서 떨어진 거예요. 아, 창피스럽게. 그래 양말 다 버렸지만 이 막 옷도 이런데도 막 끈적끈적하고 막 안에도 눌어붙고. 아이고 씨. 저번에 또 구두 이거 밑, 밑창 이게 또 막 부슬부슬 다 부서져 가지고 또 하나 그러더니 이번에 또 이래 가지고 체육관 바닥에 다 버려놓고 그러고 뭐 구경 조금 하다가 얼른 도망가 버렸어요. 그리고 큰 것만 손으로 집어내고 작은 것들 그 떨어진 거 많은데 체육관 엉망 다 됐을 거예요. 아, 참나. 이놈의 신발 만드는 사람도 좀 제대로 만들든지 하지. 뭐 안전화도 저번에 한번 신어보니까 또 막 푹신푹신하던 안전화가 막 가루가 돼서 두둑두둑 온데 칠갑을 하고 다 부스러져 나가더니 이번에 또 이거 신 안창이 그렇고 또 저번에 구두는 또 이 굽이 또 다 부서져 부스러져 나가고. 아, 이거 무슨 꼴입니까? 이게 창피하게 이게 막 끈적끈적해가지고 이게 끈적끈적하고 여기 막 덩어리들 전부 다 막 양말에 묻어가지고 막 그 체육관 바닥 하얀 타일에 다 떨어져서 막 밟아갖고 막 문대인데 끈적끈적해서 지워지지도 안 하고 떨어지지도 안 하고 막 아이고 참. 아, 그 신발 만드는 놈들 정신 좀 차려야지. 이래갖고 되겠나 이거. 아이고 참나. 에이, 양말 버리고 사람 창피당하고. 에이.